물 마셔. 야, 내가 물 마시. <laughs> 내가 마시. If you have a drunk friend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취한다. Hi friend. 야, 일로와. 너 술 깨야 돼. 야, 너 어디가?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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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고 싶은데? 어이구야. 소파에 가고 싶어? 일로와, 일어나. 가자, 소파에. 내가 너 때렸어? 왜 그래? 서울 구경 시켜줄게. 서울 구경. 오. 아, 해장술이 짱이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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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야, 마셔. 오, 아이씨, 이건 아니야? 야, 갖다 줬더니 사람이 성의가 있지, 그걸. 고. 야, 뛰, 아, 아, 야, 내 TV를. 야, 야, 취했으면 그냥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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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거기 수영장이 아니에요, 이 친구야. 일로와. 야, 소파에서 자. 제발 자. 제발 자, 이 새끼야. <laughs> 짜증나? 술을 그럼 곱게 마셨어야지. 어? 이 자식아. 누우라고. 아, 저 어딜 때려, 이 새끼. 안 돼, 이건 사람 불러야 돼.
Surprise, motherfucker.
<laughs> 귀엽네. 얼씨구. 얌전히 좀 있어라. 아, 얌전히 있어, 얌전히. 얌전히 있어. 얌전히 있으라고, 씨. 옳지, 잘했다. 일로와, 들어가. <laughs> 일어나, 일어나.
아, 그러시면 안 돼요. 일로와. 좀 맞자. 어우씨, 자식. 아씨, 야, 때리지 마. <laughs> 씨. 왜 날 때려. 아, 술 깨워주려는 거잖아. 아, 진짜. 물 잡아야 돼. 물. 물. 아, 됐다. 일로와, 임마. 어야, 야, 엉덩이 찢어졌어. 아이고. 근데 나 지금 너 어딜 잡고 있니, 내가? 물 마셔, 물. 물 마시세요. 물 마시세요. 아, 제발 가만히 좀 때리지 말고. 물 마셔. 야, 내가 물 마시. <laughs> 내가 마시. 어우, 맛있는데. 아우, 시원해. 야, 넌 내가 먹다 남은 거 마셔라. 아우, 됐다. 어우, 씨, 어우. 일로와, 말리자. 일로와. 일로와, 자러 가자. 야, 이 양반아. 하, 술을 어디서 이렇게 많이 먹었어. 아, 난 일로와. 자라. 자. 응? 어제 똑바로 눕고 싶다고? 알았어, 일로와. <laughs> 이 정도면 죽어가는 거 아니냐? <laughs> 물 마셔. 마셔. 잘 마시고 있네. 마셔, 마셔, 마셔. 뭘 해달라는 거야? 뭘 원해? 뭘 원해? 뭘 원하냐고? 뭘 원하냐고, 이 아. 뭘 원하냐고? 뭘 원해? 일로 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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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 봐라. 야, 샤워하자, 샤워. 잠 좀 깨자. 빨리 자라. 얌전히 자자. 일로와, 일로와. 너가 아무리 힘든 일 있어도 날 힘들게 하면 안 돼. 알았냐? 아씨. 자. 잘 자. 춥지 않게 따뜻하게 자고. 아, 쟨 또 왜 저러고 있어? <laughs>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얼씨구. 좀만 더 마시자, 물. <laughs> 진짜 아씨, 미치겠다 이거. 물 마셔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, 좀만 더 채우면 돼. 됐다. 다 마셨다. 어이구, 잘했다. 일로와. 말리러 가자. 너 감기 걸려. 아이씨. 됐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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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말려. 왜 안 말라? 잠깐만. 왜? 야, 너 죽었어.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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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어이, 얼씨구. 야, 너 뇌진탕 걸려 그러다. 걸렸니? 물 마시자. 일로와. 너 말려야 돼. 아씨, 야, 너 때문에 TV 날라갔잖아. 너는 하늘이 주신 선물 같은 나의 친구니까. 어? 아니야, 우리 친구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. 안 돼. 넌 선물 같은 친구니까 여기 들어가. 관짝 같은 건 기분 탓이고 잘 있어. 잠깐만 닫아줄게.
Nope.
아, 야, 아, 뚜껑은 제대로 닫아줘야지. 됐다, 됐다. 오, 야, 이거 좀 무섭다. <laughs> 열어줄까? 싫어.